자, 이번 경기는 정말 아, 잘하는 선수들 간의 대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먼저 선수가 어떤 선수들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자, 먼저 이 선수예요. 아, 아키 선수.
아키 선수, 이야, 점수.
네, 점수 삼천칠백칠십팔 점으로 나오고 있는데 사실 저거보다 그 하이 점수는 훨씬 더 높죠?
예, 예.
베스트가?
네, 지금 저게 현재
사천 점?
네.
점수고요. 그, 그 최고 점수가 사천육십 점대.
어,
사천육십. 와, 사천 점은
예,
사천을 넘긴다.
진짜
예.
한국, 한국 이 위라고 제가 들었어요.
어마어마해요.
최고 이 위까지 했었고요. 지역.
네.
그러니까 예, 예,
한국 최고 이 위.
일 위가 도티님이시니까
예.
예, 예.
자, 이 위입니다. 과연 아키 선수, 아키 선수의 뭐 장점이라든가 뭐 특이사항이 좀 있나요?
음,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다음 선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번에는 아, 이번 이 선수 레전드예요.
아, 갓보기 선수 뭐 파스로 유명했다가 지금 약간 읍읍 하게 되죠.
갓보기예요.
예.
아, 네.
트읍읍에
네.
아, 트위치요?
갔는데 예, 예, 예.
네.
<laughs> 삼천이백 점이고 이분 또한 이제 과금을 얼마 정도 하긴 했어요.
네.
제가 이거 한 육십만 원 정도 과금을 했는데 실력이 충분하기 때문에 이 선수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일단 기본적으로 갓보기라고 한다면 어떤 카드 게임에 있어서는 레전드이기 때문에 카드를 내는 거 그리고 코스트 관리에 있어서는 어, 굉장히 뛰어난 실력자일 것이라는 것을 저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자, 과연 어떤 능력들을 보여주게 될 것인지 아키 선수와 어, 그리고 갓보기 선수, 이 두 선수 간의 경기는 좀 진짜 대회처럼 한번 저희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덱이 궁금하네요, 덱이.
일단 네, 어, 덱을 지금 계속해서 바꾸고 있네요. 아키 선수는요.
네. 네, 지금 덱 수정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 갓보기 선수는 약간 덱을 픽한 것 같은데 역시나 아까 그 먼저 써주셨던 아첼님이 써주셨던 그 덱이죠.
예. 네. 제가 사, 예.
호그라이더 파이어볼.
예, 제가 사용하는 비슷한 덱이었는데 이제 차이점은 엘릭, 엘릭서 통을 사용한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죠.
저장소.
네.
엘릭서 저장소 같은 경우에는 뭐 본인도 사용을 했습니다만 이 방어 용도로도 굉장히 또 뛰어나잖아요.
네, 방어용으로도 좋고요.
네,
일단 그 또 몰아칠 때 한 번에 그 그러니까 잉여로운 엘릭서를 이제 몰아칠 때 그 나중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습니다. 초반에 이제 간보기가 굉장히 좋은 갓보기 선수의 두 번째 또 덱 모습 나오고 있고 거의 뭐 엘릭서 저장소를 다 사용하고 있어요, 양 선수들이.
네.
거의 다 요즘 뭐 메타에 맞춰서 사용하고 있고요. 엘릭서 저장소를 안 사용한다면 좀 빠르게 템포를 밀고 가는 덱들인데 이 덱들은 약간 좀 방어와 같이 좀 상대방의 카드를 카운터 치는 네, 덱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근데 갓보기 선수는 생각보다 전설 카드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는 않네요.
네, 그 이제 감전이랑 그다음에 좀 그 코스트 낮은 유닛들, 네, 고블린이라든지 저기 그 미니언이라든지 이런 유닛들을 위주로, 그리고 타워로 어느 정도 방어를 하면서 이제 그 찌르기만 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삼 엘릭서 코스트 때와 사 엘릭서 코스트 때 어찌 보면은 회전율에서 차이가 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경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조금 더 헤비해요.
오두막 덱이네요. 예, 오두막 덱이에요. 예, 아키 선수는.
그렇습니다. 자, 오두막을 현재 두 개를 들고 나왔고 과연 초반부터 좀 빠르게 사용을 해주게 될 것인지 위가 아키 선수고요.
네, 네,
아래쪽에 갓보기 선수입니다.
갓보기 선수 일단 mana가 꽉 찼기 때문에 다음에 바로 엘릭서 저장소가 보였으니까
네,
네.
미니언 소모시켜주고 엘릭서 저장소 지어줬고요. 여기서 fireball 사용하겠죠?
어, 긴장됩니다.
네. 어,
그렇죠.
먼저 데미지를 주고 시작을 하죠. 툭툭 치면 다 나가 떨어지는.
어, 깔끔한데요?
그러니까 뭐 엘릭서 저장소를 먼저 짓고 시작했다는 점에서 약간 이득을 보기는 하는데 여기서 이제 대포로 한번 또 막아주겠죠.
네.
상대방 오두막 짓는 거 보고 이제는 이제 오두막 덱인 걸 알았을 거고 여기서 그렇죠, 감전으로 막고요.
감전으로
치고 툭툭.
대포 정도는 깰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뭐 저러고 나서 그 유닛을 뽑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타워 데미지로도 충분히 정리 가능하잖아요.
네.
Princess가 나왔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엘릭서 저장소. 상대방 또 템포가 느리니까 나는 마나 엘릭서 저장소로 최대한 스노우볼을 굴리겠다
네.
네.
라고 판단하는 겁니다. 갓보기 선수.
맞습니다.
이제 바바 오두막이 나왔기 때문에 네.
예.
저기다가 fireball을 쓸까 말까 지금 망설이는 모습이 보였죠.
한 타이밍을 맞고, 아, 그래, 지금 타이밍 이제 나올 때쯤에, 예, 좋은 판단입니다.
네. 바바 나올 때, 예, 맞춰서, 예.
아우, 카운팅 정확해요. 자, 이제 여기서 호그라이더와 같이 한번 달려줄지 아니면 다시 한번 엘릭서 저장소를 이용해서 스노우볼을 굴릴지 판단인데 스노우볼 굴리겠다고 판단했네요.
아직 엘릭서 두 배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뭔가 지금 그 공격을 한다기보다, 네, 자꾸 이런 식으로 찌르기 타이밍을 지금 갓보기 선수 그 덱이 계속 꾸준히 찔러주면서 그 피해를 누적시켜야 하는 덱인데
그렇죠.
네.
지금 찌르기 타이밍을 놓치고 있어요. 방어하기 좀 급급해요.
이렇게, 어, 이렇게 되면은 상대방이 계속해서 밀고 들어온, 저런 barracks로 계속해서 밀고 들어오게 되면 이거 한번 잘못 막혔을 때 그냥 우르르 그냥 밀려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지금 데미지, 그 타워의 데미지 누적이 상당히 됐거든요.
너무 많이 들어갔죠.
그렇죠.
네.
약간 fireball을 쓸지 말지 고민했던 그 순간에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고요.
이제 그리고 네, 지금 이런, 이런 식으로 찔러야 되는데 오두막으로 가겠죠.
아, 다시 나옵니다. 계속 들어와요. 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동마법까지 사용을 해주면서 어, 양 선수들 굉장히 난전을 지금 지금까지 펼쳐주고 있는데 현재까지 펼쳤었던 일, 이, 삼 매치하고는 지금 굉장히 달라요, 분위기가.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아키 선수 입장에서 동마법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아키 선수가 유리합니다.
네.
갓보기 선수는 좀 타이밍을 노려보고 호그라이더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지금 덱에서 호그라이더로 이득을 많이 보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지금이죠. 예, 지금, 지금 오두막이 이렇게 없을 때, 근데 또 오두막을 막았죠.
아, 오두막 위치가 이렇게 되면은 썩 그렇게 뭐 아키 선수 좋지는 못했었던 것 같고요.
예. 네. 이제 이러면 타워 데미지 누적이 안 되고 이제 시작됐죠.
네.
예, 독마법으로 이제 꾸준히 타워 피가 이제 그 왼쪽 타워 피가 빠질 거예요.
동마법도 들어갑니다.
자, 저런 식으로 이의 친선전 같은 경우에는 추가 오버타임이 삼 분이 주어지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상대방에게 무조건 백 퍼센트 데미지를 누적을 시켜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득은 아키 선수가 충분히 볼 수도 있어요.
네. 네.
많이 보고 있는 상황.
지금 호그라이더 타이밍이
이제는
네.
좋은데, 자, 이걸 막을 수 있느냐?
자, 삼 분이에요.
아, 미니언 패거리가 있어서
미니언
네. 자,
또
패거리
미니언 패거리 데미지.
누적이 안 됐네요, 지금.
아, 안 됩니다.
예.
오히려 지금 오른쪽을 계속해서 들어와 주고 있는 것은 아키 선수고요.
지속해서 독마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독마법이 계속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있고, 저 지금 창고블린들이 그래도 한 대씩은 쳐주고 있어요.
네.
저 한 대 한 대 맞는 게 너무 아프거든요.
네, 곧 깨지겠네요.
지금 깨질 수도 있습니다. 아, 이러면은
아, 경기
네, 경기 끝났.
깨지죠.
마무리됩니다. 아키 선수와 갓보기 선수 간의 첫 번째 세트. 어, 아키 선수 역시나 이 그 랭크 값을 하네요.
아, 그 지금 저 덱은 아, 지금 좀 전에 급조한 덱이에요.
네.
아, 예, 저랑 예, 저랑 아까 기다리면서 연습을 몇 판 하다가
어, 급하게 짠 덱이다.
네.
네, 급조한 덱이고, 보-, 보통 그 랭크에서는 이런 스타일의 덱을 사용하거든요.
어.
네, 남은 덱들이 지금 좀 랭크에서 원래 사용하는 덱들을 사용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덱은 어, 일단 마무리를 지었고요. 갓보기 선수는 지금 굉장히 급해요.
네, 어떤 덱인지 저희가 못 확인했고
빨리 하고 싶은 거죠. 저희가 덱을 확인을 하기도 전에 이미 친선전을 눌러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네요.
그만큼 어, 지금 승리된 어떤 갈망과 욕구가 어, 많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아키 선수가 사용하는 덱은 그 약간 미드레인지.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코스트가 다 사 코, 오 코, 삼, 사 코, 오 코 이 여기에 다 지금 집중돼 있죠.
몰려있는 상태죠.
네.
평균 코스트가 이제 사 점 영이고요.
예. 평균 코스트는 낮은 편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하나하나 지금 묵직한 카드는 없고
네.
자, 서로
이제 꾸준히 틈이 나면은 그 미니 페카건 프린스건 찌르겠다.
네. 오히려 저렇게 미드레인지 형식으로 갔을 경우에는 또 회전율이 아주 빠르지는 않지만 개개인이 갖고 있는 카드들이 가지고 있는 어, 어떤 효용성, 가성비 자체는 굉장히 뛰어난 편이죠.
네, 가성비가 뛰어나고 이게 두 장씩 그 조합했을 때 한 장이 아니고 두 장이 됐을 때 그 파괴력이 상당해요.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시너지, 서로 간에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네, 이러면은 또
빙결
어, 이거는
피해가, 피해가
들어가죠.
조금 아플 수 있겠는데요.
누적이 꽤 돼요.
엘릭서가 제대로 뭔가를 해보지도 못하고 파괴가 됐고요.
일단 미니 페카가 한 대 쳤고 타워를, 그리고 페카가 또 한 대 쳤기, 에, 그 머스킷이 한 대 쳤기 때문에 이제 관건은 저 왼쪽에 그 페카를 어떻게 막느냐.
네. 머스킷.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얼음 마법 쓰면서 얼리고 최대한 이득을 많이 보는 상황인데
얼리겠죠. 네. 이러면은 지금 드리블을 조금씩 시도를 하는데, 네.
머스킷병 지금 한번 녹았거든요. 실수했어요. 예, 아키 선수 지금 굉장히 큰 실수했습니다.
근데 머, 머스킷을 저렇게 끌고 온 게 타워를 양쪽으로 지금 맞추겠다.
네.
네. 근데 조금 더 멀리 깔았어야 되죠 지금.
그렇죠.
네.
어그로를 잘못 끌었죠.
네.
자, 이 정도만 됐, 오, 자, 이것도 데미지가 조금,
이 부분은 지금 네.
는 안 들어갔어요. 데미지가 안 들어갔고요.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얼음마법사가 상당히 체력이 높기 때문에
네.
자, 여기서 아키 선수가 막는 방법은 빙결로 막겠다.
프리즈. 네.
근데 사실 빙결을 이제 막는 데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공격하는 데 많이 쓰거든요.
네, 이, 이거는 지금 막기 어렵겠네요.
그렇죠. 빙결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이어서 연속해서 오는 프린스까지 막기는 힘들죠.
왼쪽 타워를. 네. 네, 프린스를 막을 수가 없어요.
깼죠.
아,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또 쌍프린스 조합의 강력한 점 아니겠습니까?
아키 선수가 아까 머스킷병을 잘, 잘못 내가지고 약간 본인도
네.
네.
실수한 그 제스처를 했어요.
네.
본인도 아는 거죠, 실수를.
그렇죠.
페카한테 그래서 두 대의 데미지를 누적이 됐다는 게 타워에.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스노우볼 지금 벌써 굴러갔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페카를 수비 용도로만 써도 뚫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가지고 있는 그 카드들이 페카를 잡을 수 있을 만한, 빠르게 녹일 수 있을 만한 그런 카드들이 별로 없어요.
자, 일단은 화살비 사용해주면서 막아줬는데
자, 페카가 왼쪽에 붙었을 때 그러면 이제 오른쪽을 노릴 거예요
네.
뚫어야죠.
아마.
이거밖에 없어요. 이번 타이밍 한
무조건 뚫어야 돼요.
네.
무조건 뚫어야 돼요.
번, 이번 타이밍 한 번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그런데
네, 얼 거예요.
빙결 마법.
아,
아, 어, 이게 뭐죠?
어?
프린스가 안 얼었어요. 프린스가.
네.
갓보기 선수 약간 실수했죠?
네. 아,
빙결!
자, 서로
네,
아,
녹이면서 일단 하나는
터졌고요.
이건 바, 갓보기 선수가 이번에 또 한 번 실수.
터뜨립니다.
이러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이러면
근데
그렇죠.
뚫어야죠. 왼쪽.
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 왼쪽이냐
왼쪽 본진을 밀어야 되는데,
자, 프린세스까지.
오른쪽이냐. 자, 프린세스, 프린세스의 프린스의 아주 그냥 왕과 왕가들이 다 총, 총 출동을 했어요.
아, 네, 드리블 하고 있고요 지금
예.
아, 어그로 잘 끌어주고 있어요.
발키리로. 네.
자, 페카 한 번 더 나가나요 이러면?
시간을
그렇죠. 페카 한 번 더
이러면
나가야죠.
나가야겠죠.
예, 페카가 하나 더 나가고,
자, 머스킷병까지 제거했고 여기서 얼음 마법사까지.
자,
근데 사실 이게 아키 선수 입장에서 막기만 해서는 이게 답이 없거든요.
그렇죠.
예. 자, 다시 한번 또 올려주면서 시간은
같이 열 건데 이제 발키리와 지금 프린세스가 또 데미지 누적이 상당히 됐고요. 그러면 이게 페카가 막히죠.
이게 시간은 그래도 아키 선수 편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막기만 하면 사실상 답이 없습니다.
지금 엘릭서 저장소 지었을 때 오히려 프린스로 달려보는 게 어땠을까 앞쪽에 내서.
뛰는데요, 미니페카.
근데 상대 엘릭서 수-, 수치가 좀 파악이 됐을 거예요.
음, 네.
지금 유닛을 안 내고 있었기 때문에 한번 세게 들어온다라는 거 알고 있었고,
네.
자, 이거 이러면 이번 타이밍 갓보기 선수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좋아요. 화살까지 다 들어가고요. 데미지.
오히려 오히려 본진을 쳐야 되는 게 아, 어, 갓보기 선수라고 한다면 아키 선수는 타워를 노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거든요.
네, 지금 타워를 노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오히려 역공을 가서 타워를 노리겠다.
네.
자, 이러면 발키리로 한번 막겠죠.
근데 예. 이러면은 이 발키리가 살면은 이제 프린스를 연계를 하겠다. 아, 아, 일단 쉬어가네요.
야, 이걸 일단은 밀어, 네, 일단은 네.
네, 지금 이게 삼 분이기 때문에,
좀 더 경기를 길게 보겠다는 얘기죠.
예,
자, 엘릭서 저장소. 그래서 갓보기 선수도 아, 안 되겠다. 나도 따라가야겠다. 지금에서라도 따라가야겠다고 판단한 건데
예, 안 그러면 손해가 지금 너무 크니까.
일단 아키 선수는 베이스로 마련해 놨었던 엘릭서 저장소를 조금 더 터트릴 필요가
자, 페카가 나와요 이제. 여기서가
빙결 마법 들어갈 건데요.
있고요. 이제 빙결이에요.
빙결이, 예, 걸렸고요.
그렇죠.
그렇죠. 역빙결을 아, 어, 화살을 쓰네요.
역빙결 들어, 아, 화살을 쓴다.
자, 이러면 이번 타이밍
이러면 못 막,
이거 데미지가
빙결.
못 막겠는데요, 이거.
크죠.
아,
아,
아! 분위기 굉장히 좋았었던 갓보기 오른쪽 타워가 날아가고 나서부터 굉장히 많이 흔들렸어요.
아 이번 이번 경기는 갓보기 선수가 그 타워 오른쪽에서 실수 한번 했던 게 너무 컸네요.
와, 네.
그 실수 한번 때문에 쉽게 이길 수 있는 경기를 놓쳤어요.
그러게요. 네, 그 프린스를 그 얼리지 못했다는 거. 그, 그 실수 하나
그렇죠.
그렇습니다.
때문에 거기에서 타워가 깨지고 원래 진작에 끝났을 게임이 지금
아, 이거 재밌는데요? 이거 확실히 이게 삼천 점대가 넘는 실력자들이 계속해서 나오다 보니까 실력 자체가 급이 다릅니다.
맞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덱인데 이제 아키 선수는 이 대 영이라서 이 삼 번 덱만 졸업, 졸업시키면 게임이 끝나요.
이 덱이 원래 랭크에서 이제 사용하는 아키 선수가 원래 사용하던 그런 덱이고요.
네. 요즘 또 유행하는 덱이잖아요.
삼총사 페카덱.
예, 예, 삼총사 덱이고 제가 아까 사용했던 이 번 덱이랑 사실은 동일한 덱이고요.
네.
네네네.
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키 선수 입장에서는 마음이 좀 편할 거예요. 이번 경기를 어느 정도 뭐 내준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에 대한 덱에 대한 평가는 어느 정도 돼 있을 거기 때문에 아마 마음 편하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네, 로켓 덱이거든요. 이제 갓보기 선수는 이거는 어느 정도 수비를 하면서 그냥 그 수비를 계속하면서 뭐 틈이 날 때 찌를 수는 있지만 로켓으로 데미지를 누적을 시키겠다.
네.
그렇죠.
대회용 덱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게 어찌됐든 삼 분이기 때문에
네.
네.
로켓으로 충분히 이득 볼 수 있거든요.
막기만 하면, 그렇죠. 막기만 하면 된다라는 건데, 과연
이제 그 로켓, 로켓을 쓴 타이밍에 이제 엘릭서 육을 사용을 했을 때
네.
네.
반대쪽으로 들어오는 병력을 그러면 쉽게 막을 수 있느냐, 그게 이제 관건이고요.
저렇게 된다고 봤을 때는 삼총사를 좀 아껴놨다가 엘릭서 저장소를 깔아놓고 삼총사를 좀, 어, 한 방에, 한 방에 좀 뻥하고 터트리는 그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아마도 그 지금 엘릭서 두 배 타이밍까지 삼총사가 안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아, 보여주지 않는다.
네, 아예 보여주지 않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요즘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비밀 병기로 숨겨놨다가 깜짝 딜로 한 번에
네.
네.
녹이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저 임페가 혹시나 터지, 저렇게 터지게 된다면은 삼총사가 지금 나갈 가능성이 있어요. 아, 네, 나가진 않네요.
한 타이밍이
일단
네.
쉰다.
시간은 미니를 이용을 해서 시간을 좀 더 벌어준다. 근데 차라리 막을 거면 본진 타워가 지금 같이 안 때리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조금 더 앞쪽으로 당겨서
그렇죠.
네, 당겨서 막았어야 되는데, 네.
해골을 소환하는 것도 괜찮았을 텐데요.
사실 근데 해골 같은 경우에는 페카를 워낙에 쉽게 그 좀 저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타워 딜 많이 들어갑니다.
네, 여기 발키리로 이제 누적 데미지가 꽤나 들어가요.
빙결 때문에.
발키리가 생각보다 딜이 좋아요.
자, 이번에 잘하면 깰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이...
깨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
아, 마무리 안 됩니다.
네.
아키 선수는 어쨌든 지금까지 좀 유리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예.
타워 체력이 백이십이 남았네요.
이것도
저건 사실상 터졌죠, 지금.
네,
자, 그리고 아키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게 계속 어, 엘릭서 저장소를 이용하면서 스노우볼을 계속해서 굴려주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마나 차이를 계속 벌려주고 있고요.
어쩔 수 없이 자, 로켓을 이용을 해서 두 개의 데미지를 동시에 지금 넣어주고 있는데요.
페카까지, 네, 페카까지 들어가요.
아, 세 개를 같이 때리네요.
네, 아, 이러면 근데 삼총사가 나오면은,
하지만 바로 삼천사 뛰어가죠.
아, 이거 마무리됩니다. 이거는 타워 무조건 백 퍼센트 마무리죠.
네, 이거는 타워가 바로 깨지고요.
급하게 지금 막으려고 하는데 깨졌어요.
어, fireball을 쓰, 쓰려고 하는데, 예, 깨지고.
이러면은 왼쪽 페카 뭘로 막나요?
그렇죠.
그렇죠. 오른, 네, 차라리 이럴 거면은 오른쪽을 내주는 것도 낫지 않았을까.
왼쪽 페카를 막을 수가 없어요, 이제. 인페르노. 근데 또 빙결 마법이 이제 있을 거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러면 페카가 마음 놓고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삼십 초.
저런 지금 고, 창고블린 이런 것들은 지금 프린세스 한 방에 그냥 죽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페카가 죽어도 돼요.
네,
이제 죽어도 발키리가 있고,
시간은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요.
예, 발키리가 있고 지금, 네,
아, 이거 두 번째 타워까지 깨지겠는데요.
자, fireball.
네, 파, 타워는 막았네요.
그러나 시간이 많지가 않아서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지금 다 써야 돼요.
아, 지금
로켓도 쓰고 데미지가 지금 부족한 상황이고.
로켓을 써도, 네,
엘릭서를 상대방 앞에다 지어버렸어요.
네,
빈 상태로
아, 이거
네,
갔거든요.
도발이죠.
<laughs> 네.
마패. 자, 지지. 이렇게 해서 아키 선수와 갓보기 선수 간의 경기는 어, 굉장히 높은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어, 어쨌든 삼 대 영이라는 어, 경기 스코어가 나왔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